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 고대사 왜곡의 시작점이 된 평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나라 고조 시절에 연왕 노관이 난을 일으키고 망명하여 패수를 건너 기준을 내쫓고 왕검성을 점거하였다. 지금의 평양이다. 기록에서 왕검성이 평양이라고 합니다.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21년 서기 247년 봄 2월 왕은 환도성이 난을 겪어서 다시 도읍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하여 평양성을 쌓아 백성 및 종묘와 사직을 옮겼다. 평양은 본래 선인 왕검의 집이었다. 혹 왕의 도읍, 왕검이라고도 한다. 중국 측의 기록을 참고한 듯한 삼국사기 역시 왕검성이 평양이라고 주장합니다. 계속해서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위만은 점차 진번과 조선의 오랑캐 및 옛 연나라와 제나라의 망명자들을 모아 왕이 되었으며 왕검에 도읍을 두었는데 이기는 지명이라 하였고 신차는 왕검성은 낙랑군 패수의 동쪽에 있다라고 하였다. 그런데 이 왕검성, 즉 평양이 낙랑군에 존재하였다는 기록입니다. 이로 인해 왕검성의 자리가 평양이고 곧 낙랑군이라는 등식이 성립됩니다. 그리고 낙랑군 평양설은 이러한 기록을 바탕으로 하는데 그 지역의 확인되지 않은 낙랑 유물이나 유적을 바탕으로 낙랑군 평양설, 즉 한반도 북부를 한나라가 점령하였다는 왜곡을 만듭니다. 따라서 오늘날까지 상당수의 사람들이 한반도의 평양에 낙랑군과 고조선이 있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이는 기록에 반하는 주장으로 낙랑군을 그곳에 두면 모든 중국 역사가 뒤틀리게 됩니다. 이제 기록을 쫓아 왕검성과 낙랑군의 올바른 자리를 찾아보겠습니다.
집해에서 서광이 말하기를 창녀에 험독현이 있다고 하였고, 세근에서 위소는 옛 의의 이름이라 하였다. 서광이 말하기를 창녀에 험독현이 있다고 하였는데, 응소는 해석하기를 지리지에서 요동은 험독현이라 하였고 조선왕의 옛 도읍이라 하였다. 신찬이 말하기를 왕검성은 낙랑군 폐수의 동쪽에 있다고 하였다. 정의에서 신찬이 말하기를 왕검이 낙랑군에 있다고 하였다. 창녀 험독현이 왕검성이 있는 곳이고 또한 낙랑군이라는 기록입니다. 따라서 창녀의 위치를 찾으면 평양이라는 왕검성과 낙랑군을 찾을 수 있습니다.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선비 마코발이 처음으로 세외에서 요서극성의 북쪽으로 들어와 모용부라 하였다. 극성은 창녀의 영역에 존재하며 이후 모용씨가 극성현을 설치하였다. 탁발위 태무진군 8년 극성을 병합하여 창녀군 용성현에 편입시켰다. 창녀군 용성현, 바로 이곳이 진짜 고조선, 기자조선, 위만조선의 도읍인 왕검성이고 한사군의 낙랑군이 설치된 곳이라는 것입니다. 용성현에 용성이 존재하였었는데 이 용성은 현재도 유적으로 남아있는 정정융흥사의 바로 남쪽에 존재하였습니다. 즉 하북성 석가정시 정정현이 바로 창녀이며 또한 왕검성이 존재한 장소입니다. 용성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화면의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곳에 낙랑군의 평양이 있었다고 하는데 사실 이 낙랑군의 평양은 그 기록이 왜곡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위서에서 언급하기를 2000년 전에 단군 왕검이 아사달에 도읍을 세우고 나라를 건국하여 조선이라 하였으니 바로 중국 요임금과 같은 시기였다.
단군 왕검의 나라는 그 도읍이 평양이 아니라 아사달이라는 것입니다. 혹자는 이 아사달이 조선과 의미가 통한다고 하지만 이를 확인할 수 있는 증거는 충분치 않아 단지 가능성만 언급할 수 있습니다. 하북성 석가장시 정정현 일대는 과거 낙랑군 조선현이 있던 자리입니다. 만약 고조선의 도읍이 평양이라고 한다면 그 자리는 한반도가 아니라 대륙에 있는 것이며 또한 이는 고구려의 평양과 관계가 없습니다. 낙랑군 조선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화면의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단군 조선, 즉 고조선은 웅족과 환족의 공통 조상입니다. 즉 웅족과 환족이 연합하여 만든 나라가 단군 조선이며 단군 조선은 웅족의 터전에서 시작된 나라입니다. 우리의 직접적인 조상은 단군 조선에서 갈라진 부여입니다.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병진년 기원전 425년 주나라 고임금 때 나라 이름을 대부여라고 바꾸고 백악으로부터 장당경으로 도읍도 옮겼다. 주무왕이 기묘년에 즉위하고 기자를 조선에 봉하였다. 이에 단군은 장당경으로 옮겼다가 나중에 아사달로 돌아와 숨어서 산신이 되었는데 나이가 1908세였다. 대변경에서는 단군 구물이 국호를 대부여로 바꾸고 도읍을 장당경으로 바꾸었다. 지금의 개원이며 역시 평양이라고도 한다. 대부여는 고조선에서 갈라져 나온 나라이며 도읍 역시 아사달이 아닌 장당경으로 옮깁니다. 그리고 이곳 역시 평양이라고도 하였다고 합니다. 만약 아사달이 평양으로 불린 것이 사실이라면 대부여가 갈라져 나온 후 또 다른 평양이 생겨난 것입니다. 부여의 장당경이 고구려의 평양과 같은지는 기록의 미비함으로 인해 함부로 단정짓기는 어렵습니다만 왕검성의 평양과는 다른 장소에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우선 간단한 예를 들어 이 두 평양이 다른 곳에 있음을 증명할 수 있는데, 압록수를 기준으로 고구려의 평양은 그 동쪽에, 그리고 고조선의 평양은 압록수 서쪽에 존재하였습니다. 좀 더 기록을 중심으로 설명하자면 고구려 평양성으로 가는 길에 정리성과 박작성이 있었습니다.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정리성은 평양의 서쪽에 있다. 당나라 정관 21년에 우진달을 보내 해도를 타고 고구려로 들어가 그 석성을 빼앗고 정리성 아래로 전진하여 그 군대를 패퇴시켰다. 그 가까운 곳에 박작성이 있었다. 정리성은 평양의 서쪽에 있는데 정리성 인근에 또 박작성이 있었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서남쪽으로 300리를 가면 건안성에 이르는데 옛 평곽현이다. 남쪽으로 압록강에 이르면 북쪽으로 박작성이 700리 떨어져 있는데 옛 안평현이다. 그리고 그 박작성이 안평현에 있다는 기록입니다. 결론을 맺자면 고구려의 평양은 하북성 형수시 안평현 동쪽에 위치한 평양이고, 고조선의 평양은 하북성 석가장시 정정현에 존재하였습니다. 이 서로 다른 위치의 평양들을 중국사나 우리 역사는 뭉쳐서 말하는 바람에 한반도의 평양이 한사군의 낙랑군이 되는 오류가 빚어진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